아, 심심하다. 심심한데 친구들한테 전화해서 놀자고 해볼까? 일단 얘한테부터 전화해봐야겠다. 안녕, 시발핑크고마. 오랜만에 같이 놀래?
No, get the fuck away, I am doing my work.
그래. 끊어. 그렇다네요. 얘가 언제부터 일도 했었나? 에휴. 핑크곰은 나를 싫어하니까 다른 애한테 전화해봐야겠다. 여보세요. 안녕, 휴스키? 나 심심한데 오랜만에 만나서 놀래? 어, 그래? 아, 그래, 좋아. 그럼 나 지금 데리러 갈게. 안녕. 여러분, 휴스키가 알겠다네요. 이제 차 타고 데리러 가야겠다. 휴스키 왔구나. <laughs> 이상한 짓 하지 말고 빨리 타. 오케이, 가자. 이번에 새로 뽑은 차거든? 신호 따위 무시해. 여러분, 얘가 말을 못하는 병에 걸렸어요. 그래서 이해 좀 해주세요. 자, 최고 속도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와! 아, 여긴 어디지? 휴스키 괜찮아? 너 휴스키 맞지? 그래, 괜찮아? 뭐야, 내 던전퀘스트 레벨 왜 1레벨 됐어? 설마 교통사고 나서 버그 걸린 거야? 어쩔 수 없다. 이러면 1레벨부터 다시 키워야지. 너는 무슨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, 아니? 내가 1레벨이 되다니 믿을 수가 없다. 스킨들도 다 사라지고. 이렇게 된 이상 열심히 키우는 거야, 던전 퀘스트를. 다시 고수가 되겠어. 내가 예전에는 마법사 인생만 살았었는데 이제 전사가 되겠어. 일단 이것들 껴주고 가자. 휴스키, 넌 나만 믿고 있어. 내가 캐리해줄게. 우리 모래농민이들 많이 컸어. 아, 미안해. 야, 너 왜 보고만 있니? 레벨 1 주제. 오, 나 죽어! <laughs> 괜찮아, 우리 휴스키가 캐리하겠지. 잘한다.
하드코어쯤은 쉬울 줄 알았는데 모래농민이들 많이 컸어. 아유, 아유, 죽게 생겼네. 자, 너가 마법사니까 fireball을 2개 써. 내가 이 회전 회오리를 가지고 갈게. 하드코어는 하지 말자. 너 왜 그래? 괜찮아? 휴스키가 숨을 안 쉬어. 멋이네. 이번 판은 내가 진짜 캐리해주겠어. 오, 나 개쎄. 내가 아무리 세더라도 머리카락은 자라지 않는군. 이 정도면 하드코어 해도 됐겠는데? 야, 너가 죽이고 와. 옳지. 이 정도쯤이야 쉽지. 어? 완전 좋은 마법사 칼 나왔는데? 리비 아이템 좀 주세요. 와, 사랑해요. 야, 왜 너만 이쁜 모자 썼냐? 실망이다. 이건 데미지 2배를 주는 스킬이고, 이거 2개 쓰는 게 날라나? 진짜 던전 퀘스트에도 월드제로처럼 그거 마운트 타는 거 나오면 좋겠다. 근데 던전 퀘스트는 던전 퀘스트인데 퀘스트가 없을까? 님들 저 완전 세 보이는 몽둥이 나왔어요. 바로 강화하러 가야지. 아, 돈 59원밖에 안 남았네. 역시 몽둥이 완전 세. 아, 사막은 너무 더워서 빨리 겨울맵으로 가고 싶다. 이거는 마법사 모자지만 여기다가 공격력을 강화해서 쓰자. 아, 이게 뭐하는 짓인지. 좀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직도 10레벨이라니 믿을 수가 없어. 나 170레벨 어떻게 찍었었지? 지금 제가 죽었는데 저는 휴스키를 믿기 때문에. 여러분, 드디어 저희가 엄청난 고생 끝에 20레벨이 되었어요. 저희가 또 이제 27레벨에 겨울맵을 갈 수 있는데 그게 오늘의 목표입니다. 빨리 더운 곳에서 빠져나가야겠어. 망치로 문 부수는데?
여러분, 제가 이 계정 할 때는 제 유튜브 계정을 걸고 제 본캐한테 캐리 받거나 그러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걸로 한국 서버도 안 가니까 비슷한 닉네임이 템달러거나 그런 식으로 하면 절대 주지 마세요. 알겠죠? 알겠으면 좋아요. 야, 너 6레벨밖에 안 되냐? 야! 이런 초보자야. 레벨 6밖에 안 되는 초보자야. 나한테 쫄아서 도망가죠. 레벨 낮아가지고. 그래, 나는 레벨 6 같은 애들이랑 말 안 섞어. 미안한데. 여러분, 저희 드디어 27레벨인데 이게 편집해서 빨리 오는 것처럼 보였겠지만 엄청 힘들었어요. 사실 엄청까진 아니고 그냥 지긋지긋한 사막에서 노가다 했죠. 이제 마지막으로 사막맵 악몽에 갔다가 겨울맵을 갈 수 있겠죠. 드디어 33레벨까지 노가다 하고. 그럼 다녀오겠습니다. 와, 레벨 진짜 안 올라. 앞으로 갈 길이 먼데 벌써부터 이렇게 힘들으면 안 되는데. 그리고 제일 짜증나는 애들이 저기 저렇게 엉덩이로 썰매 타는 애들. 와, 저런 애들 진짜 맞추기 어려워. 봐봐, 봐봐, 지금 데미지 반밖에 안 들어가잖아. 자꾸 와리가리 해가지고. 뭘 좀 아는, 와, 뭘 좀 아는 애들이야. 자, 여러분, 이렇게 33레벨을 찍었습니다. 진이 다 빠지네. 초보자가 시작하기 극악게임이라고 하긴 하는데 레벨 올리는 게 극악이긴 해요. 근데 난 나름 재밌었어. 또 휴스키랑 같이. 걔는 지금 잠만 보여가지고 자러 갔고, 이거 부캐 키우는 시리즈는 반응이 좋으면 더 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하고 여기까지.